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날, 복된 날, 저희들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 앞에 경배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머리 숙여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왔사오니 오늘 은혜 받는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십팔 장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사십팔 장. 거룩하신 주 하나님 모든 영광 받으소서. 주의 자녀 함께 모여 경배 찬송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 찬양하며 드리오니 우리 예배 받으소서. 자비하신 주 하나님 모든 영광 받으소서. 죄와 허물 용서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라. 상한 심령 품어주사 기쁨 주신 하나님 감사하며 드리오니 우리 예배 받으소서. 은혜로우신 주 하나님 모든 영광 받으소서. 불기둥과 구름 기둥 인도하신 놀라워라. 근심 걱정 슬픔에도 함께하신 하나님, 마음 모아 드리오니 우리 예배 받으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주님 전에 나와 예배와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며 열방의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위기 가운데 직면해 있지만 그러나 이 시련과 이 고난을 통해 우리의 삶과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졌던 우리의 교만과 탐심과 불신앙과 불순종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말씀의 권위보다 세상의 가치로 살았던 우리의